건빈 곁을 떠난 기억 속의 영애를 회상합니다. 영애와 자주 간 단골 술집은 기억에 대해서는 한없는 축복이지만 청춘에 대해서는 만중과 같습니다. 사랑을 믿던 한 시기가 끝났으며 뒤를 돌아보아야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나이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는 지금 서른다섯이라는 인생의 한낮을 지나고 있습니다. 태양은 머리 꼭대기에서 이글거리지만 이미 어둠을 예비하고 있습니다. 내 생애의 조도는 여기가 최대치입니다. 이보다 더 밝은 날은 내게 다시 오지 않을 것입니다. 내 인생이 연령의 절반을 꼭지점으로 하여 직각 형태라면 그녀의 인생은 앞쪽이 다소 높은 산의 능선처럼 삼분의 일 지점에서 봉우리를 이룬 후 부드럽게 흘러내리는 형태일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개인적인 멜로디가 있습니다. 이십 대 후반 무렵 나만큼이나 겁이 많고 감정에 인색했던 영애가 내게 보내온 노래는 매우 낮은 음역에 들릴 듯 말 듯한 작고 희미한 멜로디였습니다. 나는 그것을 나와 무관한 영애의 희한한 개성으로 간주했습니다. 스물아홉의 봉우리에서 영애는 너무 일찍 철들었고 다가올 어둠에 너무 일찍 눈이 익어버렸습니다. 낡은 삼 층 건물의 어둑한 실내에서 영애가 낯선 여인들을 통해 본 것은 영애의 미래가 그리는 능선이었을까. 삼 년 전 영애는 이미 오후에 사는 사람의 나른한 눈빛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영애는 지금의 대낮 같은 기다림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전적으로 영애의 작은 노랫소리를 알아듣지 못하고 다른 여자의 세된 노래에 혹한 내 귀의 어두움에서 비롯된 일입니다. 사랑을 잊는 것이 모든 것을 잊는 것은 아니라는 것쯤은 나도 압니다. 그런데 희한한 건 영애의 큰 고모님 부부와 나의 질긴 인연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옥상에 옥탑방을 얹은 낡은 삼 층짜리 건물을 그냥 지나치지 못하며 가벼운 실수나 후회거리가 생기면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그때 찬물을 먹었어야 했는데. 헤어지기 전 영애가 내게 마지막으로 물었습니다. 괜찮지? 괜찮네. 물론 기차처럼 긴 술집에 대한 품평이었지만 나는 영애의 얘기를 듣는 동안 내가 겪고 있는 시련의 고통이 서서히 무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나는 영애의 괜찮냐는 물음에 괜찮다는 대답을 되풀이하면서 그녀가 자꾸 나의 안부를 묻고 나는 그것에 괜찮다 대답하는 듯한 착각이 들었습니다. 괜찮지? 괜찮아. 그러면서 나는 정말 괜찮아졌습니다. 이제 모든 것은 소소한 과거사가 되었습니다. 나는 기차간 모양의 술집 분위기를 내는 이 단골 술집에 혼자 앉아 맞아, 그때 그런 얘기를 했었지라든가 왜 그랬을까? 그녀의 이름, 그녀가 했던 얘기들, 그녀의 피식 웃던 표정, 그녀의 단정한 인중선과 윗입술을 떠올립니다. 영희는 오지 않고 나는 사랑을 믿지 않습니다. 돌이켜보면 엄청난 위로가 필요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사랑이 보잘것없다면 위로도 보잘것없어야 마땅합니다. 그 보잘것없음이 우리를 바꿉니다. 그 시린 진리를 찬물처럼 받아들이면 됐습니다.